안녕하세요, 충수입니다. 지난 십칠 인치 LG 그램 잘 보셨나요? 그런데 LG 그램이 십칠 인치만 나온 게 아닌 그 밑으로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점점점점 일 인치까지 나오려나? <laughs> 오늘은 십사 인치로 작은 크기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딱 맞은 노트북, 바로 LG 그램 십사 제트디 구십 피 노트북이 되겠는데 무슨 말이 필요했나요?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? 제품 구성으로는 메인 본체, 사용설명서, 충전 어댑터, 키보드 스킨 구성을 가지고 있네요. 전체 크기는 작아 보여도 작지 않은 화면 크기에 무게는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약 구백팔십사 그램으로 가벼움까지, 이게 LG 그램 십사 제트디 구십 피만의 뛰어난 휴대성을 뽐낼만 하다 하겠습니다. 삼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십사 인치, 일구이공 일이공공 더블유엑스지에이 해상도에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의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를 채택하고 있는 LG 그램 십사 제트디 구십 피 노트북, 위아래로 조금 더 넓은 십육 대 십 화면 비율에 조금 더 넓은 작업 환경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. 외부 포트를 보고 갈까요? 좌측부터 에이치디엠아이, 유에스비 타입C, 썬더볼트 사 두 개 포트와 충전 여부를 알 수 있는 엘이디, 헤드폰, 마이크 콤보 잭이 자리를, 우측으로는 켄싱턴 lock, 유에스비 삼 점 일 두 개 포트와 유에프에스 카드 슬롯이 자리를, 하단으로는 바를 송풍구와 좌우 스테레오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. 인텔 십일 세대 타이거 레이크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세븐 씨피유 탑재와 팔 기가 램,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오육 기가 저장 공간을 가진, 거기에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까지 갖춘 LG 그램 십사 제트 구십 피 노트북의 성능도 만나보고 가야겠죠. 벤치마크 툴로 만나본 점수는 십칠 인치와 비슷한 성능, 십일 세대는 다 비슷함을 보여주는 성능인가? 하지만 휴대성 하면 십사 인치죠. 역시 십육 대 십 화면 비율은 기존에 부족하게 느껴졌던 화면을 시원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는데, 인터넷을 할 때 조금 더 보이는 화면과 문서 작성 시 조금 더 보이는 글자와 칸을 경험하게 해주네요. 또한 충격, 저압, 진동, 저온, 고온, 먼지, 연무, 분수 테스트까지 밀 스탠다드 팔일공 지 테스트까지 통과한 LG 그램 십사 제트디 구십 피 노트북에서 실수가 찾아와도 조금은 든든한 사용감도 안도를 안겨주겠습니다. 칠십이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 탑재로 한 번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로운 사용을 보여준다 하겠는데, 그래서 배터리 성능도 만나봐야겠죠. 넷플릭스 드라마 약 한 시간가량 시청 후 배터리 잔량이 되겠습니다.
참고로 백 퍼센트 충전에 화면 밝기는 가장 밝게 와이파이 연결로 시청을 하였네요. 어떻게 보셨나요? 같은 성능의 크기만 다른 LG 그램 노트북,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고민만 더 늘게 만들기도 하지만 휴대성에 중점을 둔다면 바로 요 LG 그램 십사 제트디 구십 피 노트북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짠!